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영입니다. 오늘은 9월이에요. 9월 드디어 이제 좀 <laughs> 아침 저녁으로만 좀 시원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낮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9월까지나 한낮은 좀 덥겠죠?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시원하다면 <laughs> 그나마 버틸 수 있을 텐데 그래도 아직은 더운 것 같아요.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9월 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한 주 확 땡겨서 출발해야죠. 26년 경찰 간부 문제. 자, 시험이라는 게 갑자기 뭐 시험 직전에야 당연히 관심이 많지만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는 게 필요합니다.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단순간에 벼락치기 이거 아니에요. 자, 오늘도 가볼게요. 10분, 여러분의 10분을 투자해서 헌법의 실력을 높여보세요. 자, 정당 제도에 관한 설명이다. 적절한 것은 정당제도 살펴봐야죠. 정당제도. 자, 이것도 제도적 보장 중에 하나고요. 제도적 보장은 원칙적으로 기본권이 아닙니다. 자, 최소한의 보장을 위해서 자, 제도의 본질을 최소한으로 보장하는 거죠. 제도의 본질적인 사항을, 본질적 사항을 헌법적 차원의 보장, 헌법적 차원의 보장이다. 그래서 제도 보장이란 말을 쓰고요. 기본권이 아니라 법률 입법자로부터 최대한의 보장이죠. 입법부로부터 최소한의 보장을 전제로 한 제도보장과 입법부로부터의 최대한의 보장을 전제로 한 기본권, 엄연히 다릅니다. 이쪽 세계는 헌법소원이 가능하죠. 소원이 가능한 반면 제도보장은 헌법소원이 안 돼요. 원래 법률 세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행정법원에서 소송을 대상으로 할지언정 요 민사법원이나 헌법재판소 관할은 아닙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제도 헌법적 차원의 보장이니까 헌법에 조문이 있겠죠. 8조. 자, 1항, 2항, 3항, 4항, 뭐 헌정사에서 뭐 제헌헌법도 있었던 건 아니고요. 3차 개헌 당시에 처음 헌법에 도입됐죠. 헌법에 도입됐을 때 이때 도입하는 이유가, 자, 제도 중에서도 정당을 해산시키는 건 오로지 헌법재판소 이외에는 다른 국가기관은 관여하지 마라. 그래서 헌법에 도입된 이유는 제도를, 그러니까 정당을 보호하기 위해서 헌법에 도입됐고요. 자, 나중에 8차 개헌 때 국고보조금, 보조금 지급에 관한 규정이 생기고 9차 개헌 때 목조할, 자, 정당은 민주적이어야 되는데 목조할 조직이라는 요 단어가 이렇게 처음 이제 들어왔다. 요 정도는 아셔야 돼요. 제헌헌법 때부터는 법률로 돼 있었어요. 제헌헌법 당시에는 법률만 돼 있지 헌법에는 없었어요. 요 정도는 이제 헌정사를 거친 제도고요. 8조 1항, 2항, 3항. 1항은 어이구 자유, 자유, 자유. 2항은 이거 의무, 책무. 3항은 혜택. 4항은 보호. 여러분 헌법의 수호편, 보호편에서 방어적 민주주의, 그러면서 방어적 민주주의를 위한 수단, 그 중에 하나가 위헌정당 해산제도거든요. 이게 바로 위헌정당 해산. 그래서 요거는 단어, 그러니까 그 조문을 그대로 암기하셔야 돼요. 정부가 헌재에 제소를 합니다. 정당이 민주적 기본질서에 반한다. 질서를 위반했을 때. 자, 그럴 때 정부는 행정부로서 대통령, 정당이라는, 자, 민주적 기본질서를 만약에 넓게 이해하면 정당이 매번 해산 제소가 걸리니까 이걸 엄격하게, 그래서 아주 좁은 의미로 이해를 하기 때문에 좁은 의미로, 그래서 뭐로 본다? 이걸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로 본다. 기본질서로 이해하고, 또 헌재는 7인 이상이 출석한 상태에서 6인 이상이 찬성하면 이름으로써 확정이 되죠. 위헌정당이 해산되는 거. 자, 그러고 나서 중선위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정당법에 따라 집행을 합니다. 그럴 때 요거 외워야 될 게 3개 있어요. 소속 국회의원은 어떻게 되나요? 그 다음에 자녀 재산은 어떻게 되고요? 명칭, 정당 명칭은 어떻게 하나요? 영원히 금지고요. 재산은요. 아이, 이거 재산은 어떻게 해요? 위헌정당 해산, 해산되면 재산은 국고로 바로 귀속됩니다. 자, 비례대표든 지역구든 국회의원은 의원직이 상실됩니다. 이런 건 자꾸 암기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암기 안 하시면 그러면 나중에 큰일 나죠. 자유는 국가로부터 자유예요. 국가로부터. 자, 국민으로부터 자유는 아니죠. 국민으로부터는 당연히 국민의 의사를 자, 모아야죠. 국민으로부터 기속을 받아야죠. 그래서 국민에게 각종 자, 국가 보조금만 갖고 안 되니까 기부금 같은 거 받을 수 있어요. 자, 국민으로부터 자유가 아닙니다. 이건 아니고요. 국가로부터 자유예요. 그래서 자유롭게 정당을 국가로부터 설립을 하게 되면 복수정당이라는 제도가 나오고요. 이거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의 하나죠. 여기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인권, 의, 복수정당제도, 자, 선사, 시경, 그 다음에 자, 사법권 독립, 국민주권 해서 모두 8가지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고, 그 중에 복수정당제도는 헌법의 가장 근본에 해당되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어떠한 이유로도 개정할 수 없는 개정금지사항이기도 합니다. 자, 의무야. 자, 목적과 조직과 활동은 민주적이어야 된다. 민주적이어야 되고, 이 말은 국민의 의사를 반영할 수 있도록 조직, 구비라는 의무, 책무가 있죠. 그래서 1천 이상의 당원을 구비한 5 이상의 시도당, 중앙당이 있고요. 반하지 않죠. 혜택은 국고보조금뿐만 아니라 당비, 후원금, 국고보조금 이외에 또 마지막으로 그렇게 해서 여러분한테 뭐 국민에게 받는 돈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래서 기탁금 네 가지를 받게 돼 있어요. 당비는 당원이, 후원금은 후원의 지정권자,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정당도 비례대표가 있으니까요. 그러고 나서 기탁금은 공무원 또는 국공립 교원이 지정을 하지 않고 중선위에 우리나라 선거에 어떤 바른 올바른 이런 방향을 해서 자기도 한 몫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준 거죠. 이렇게 갖고 8조는 정말 엄격히 완전히 암기를 하셔야 돼요. 정당은 법률상, 법률상, 법제상 사법기관으로 봅니다. 국민을 위한 단체, 의사전달체. 근데 그 정당 안에 국회의원, 그 국회의원 20인 이상이 모여서 교섭단체를 구성할 때 교섭단체는 법률상 국가기관에 해당됩니다. 아무래도 사법단체가 아니라 그건 국가기관. 이건 좀 구별하셔야 돼요. 자꾸 구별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갖고 정리를 좀 간단하게 가장 간략하게 해봤어요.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봐야죠. 적절한 거 맞는 지문을 골라봐라. 입법자는 정당 조직 자유, 활동의 자유, 내용으로 하는 정당의 자유. 자유는 기본권이에요. 하지만 정당 제도는 기본권이 아니죠. 그래서 정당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는 방향으로 맞잖아요. 기본권이니까. 입법을 해야 하고 또 다른 한편 헌법재판소 정당 조직의 자유, 활동의 자유를 내용으로 하는 정당의 자유를 제한하는 법률의 합법성을 심사할 때는 37조 2항의 과잉금지 원칙에 따라 심사해야 된다. 맞아요. 거기다 사전검열 금지 대상이 되는 그런 결사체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당의 시도당은 1천 이상의 당원을 가져야 한다 라고 규정한 정당법 조항은 8조 1항의 정당의 자유를 그 자체 처음부터 전면으로 부정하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점에서 과잉금지 원칙 위반해서 정당 조직의 자유와 활동의 자유를 포함한 정당의 자유를 침해한다. 1천 이상의 당원을 보유하고 5 이상의 시도당 침해 안 합니다. 3번 정당이 그 소속 국회의원을 제명하기 위해서는 자, 정당 소속 국회의원의 2분의 1이에요. 3분의 1이 아니라 국회에서 제명할 때는 재적 국회의원 3분의 2고요. 4번 정당의 당원 같은 정당의 타인 당비를 대납 안 됩니다. 타인 당비, 자, 만약에 무기명으로 또는 타인 당비 이래버리면요, 이거 1년간 당원의 자격이 정리된다. 아, 이런 거 어쩔 수 없어요. 자꾸 외우셔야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었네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서 하나둘씩 조금 정리해 나가신다면 아마 여러분의 실력도 착착 늘지 않을까요? 자, 월요일인데요. 일주일 시작하는 거 계속 계속 정인영과 함께 하겠습니다.